신 조사님을 위해서 있는 그대로 지금 마리수 쉬고 있습니다. 자, 넣어 보십시오.
한 마리, 두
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, 여덟 마리, 아, 아홉 마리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여덟이에요?
아홉 열, 열여덟, 예, 열여덟.
예, 또 여분, 자, 또 여분도 우리 정계인 조사님에서 있는 그대로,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어, 뭐 동타네.
하나, 둘, 셋, 넷,
어, 열아홉. <laughs> 아이고, 어, 이십 분 손님이 한 마리 현재 더 잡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두 시 반입니다. 자, 우리 정기인 조사님들 있는 그대로, 그대로 동영상으로 조황으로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